오늘 말씀 잠언 1장 8절로 19절의 말씀을 같이 나누는데요. 이제 시간 나는 대로 우리가 잠언 말씀 은혜를 같이 나누도록 그렇게 합니다. 오늘 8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 있잖아요. 같이 읽어봐요. 시작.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왜냐하면 왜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왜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고 하느냐? 왜냐하면 그 아비의 훈계를 듣는 것이 또 어머니의 그 교훈을, 다시 말하면 어머니의 그 법, 어머니가 얘기해 주는 것을 지켜 행하면 그 인생이 어떻게 되기 때문이냐? 그렇게 얘기하면 9절 말씀이에요. 읽어봐요. 시작. 이는 내 머리에 아름다운 뭐요? 관이요 내 목에 뭐다? 금사슬이다. 그러니까 아비의 훈계를 듣고 그리고 어미의 법을 지키면, 어미가 가르쳐주는, 어머니가 가르쳐주는 법을 지키면 결국 뭐예요? 네가 잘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잘 되냐? 머리에 면류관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이건 지위를 말하는 거죠. 머리에 쓰는 그 모자가 지위를 나타내지 않아요? 우리 옛날로 따지면 임금님은 왕관 쓰는 거고, 쉽게 얘기하면, 그리고 그 뭐 신하들은 뭐 또 이렇게 감투실 쓰잖아요. 감투가 모자잖아요. 아닌가? 맞을걸요? 감투가 모자일걸요? 모자, 감투 쓰잖아요. 그리고 양반들은 갓을 쓰고, 그죠? 중인들은 패랭이를 쓰고, 하인들은 아무것도 안 쓰고 두건만 썼잖아요. 그것처럼 모자라고 하는 머리에 쓰는 게 그 사람의 신분을 얘기해주고 어떤 권세를 얘기해주고 성공 여부를 가르쳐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머리에 면류관이다라고 하는 건 너의 신분과 지위가 높아진다는 것을 말하고 빛나는 인생이 되는, 승리하는 인생이 되는 걸 말하는 거고, 목에 금사슬이다라고 하는 거는요, 목에 금사슬, 이게 목걸이를 신분을 이제 의미하는 건 아니니까 그건 풍성함, 풍요로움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의 지위만 높아지는 게 아니라 네 인생도 풍성해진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한마디로 잘 된다는 얘기지요. 그러니까 부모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 그러면 이게 유교적인 무슨 이런 도덕적인 걸 말하는 거냐, 자식이니까 부모 말 당연히 잘 들어야지 이걸 말하는 거냐, 그게 아니고 그 앞절에 이 말씀이 나온단 말이에요. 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봐요. 7절입니다. 이 잠언의 주제 요절과 같은 거죠. 읽어봐요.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그러면 그 아버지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뭐고 그 어미가 가르쳐주는 법이 뭐냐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가 가르쳐주는 그 지혜가 무엇이며 어머니가 가르쳐주는 이렇게 이렇게, 사실 이제 아버지와 어머니는 다 자식을 키울 때 이게 이 부부 얘기가 아니잖아요. 아버지도 자식을 전제로 놓고 있는 거고 어머니도 자식을 전제로 놓을 때 어머니라는 존재가 나오는 거니까 자식이 없으면 아비도 될 수 없고 어미도 될 수 없어요. 아무리 나이를 많이 먹어도, 아무리 장가를 가고 결혼을 했어도 자식이 없으면 아비가 될 수 없는 거고 자식이 없으면 어미가 될 수 없어요. 그러므로 부모가 됐다는 것은 자식을 전제로 놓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버지가 하는 역할이 뭐냐? 대부분 방향을 가르쳐주고 멀리 바라보게 해주는 겁니다. 이게 대부분 아버지들이 하는 일이거든요. 그럼 어머니가 하는 일은 뭐냐? 어머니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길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깨달아지십니까? 다 그런 건 아니요. 대부분 사회적인 역할에 대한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는 아버지하고 관계가 좋아져야 되는 거고, 그 아이가 반듯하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머니의 잔소리가 필요한 겁니다. 이게 없으면 아이가 제대로 걸어갈 수가 없어요. 그것처럼 아비의 역할, 어미의 역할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대부분 사회적으로 역사적으로 그렇게 되어 왔고, 그게 맞는 게 남자의 성향과 여자의 성향 때문에 그래요. 대부분 이게 맞습니다. 물론 개 중엔 남자 같은 여자도 있고 여자 같은 남자도 있잖아요. 그죠? 이런 특별한 걸 갖고 들이밀면 할 말은 없어요. 역할이 바뀐 것뿐이니까. 그러나 그건 대부분 비슷해. 둘 중에 하나는 미래를 제시해 줘야 돼요. 방향. 너는 이런 방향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걸 해줘야 되고, 또 한 사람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그 방향을 잘 갈 수 있게 단도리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혼자 그걸 다 하려고 하면 힘들어요. 역할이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부부는 자식을 키울 때 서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맞춰서 뭐라고 그래 그거를요. 서로 협력을 해서 키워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궁합이 잘 맞아야 애들을 잘 키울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여하튼 부모와 그 부모 아버지가 하는 지혜, 어머니가 하는 그 법을 잘 지키면 너는 훌륭하게 성장하고 잘 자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오늘 내가 가르쳐주고 보여주고 알려주는 것들을 잘 지키면 정말 내 자식이 성공할 수 있을까?
풍성하게 행복할 수 있을까? 금고리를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풍성하게 살 수 있을까? 라고 했을 때 그 아버지가 가르쳐 주는 건 뭐고 어머니가 가르쳐 주는 건 뭐냐는 거예요. 그 앞절이 뭐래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식과 지혜의 뭐다? 근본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아버지가 가르쳐주고 어머니가 가르쳐주는 게 세상의 처세술을 가르쳐주라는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처세술을 잘 따라 배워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고요. 이 아버지 어머니가 가르쳐주는 게 하나님과 관련된 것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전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부모애가 자식에게 가르쳐준 내용이 뭐냐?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이 민족과 우리와 어떤 관계를 갖고 계시는가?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해서 우리 민족이 나라가 되고 우리 민족이 살게 된 구원받은 얘기에 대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얘기를 꾸준히 보면 여호수아까지 보면 무슨 얘기예요? 끊임없이 기록하고 들려주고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다 어디서 해주는 거예요? 가정에서 해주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 입에서 나오는 게 하나님 얘기고 어머니 입에서 나오는 게 하나님의 율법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뭐를 가르쳐 주느냐? 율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뭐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게 뭐다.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이 복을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살면 하나님이 징계하신다. 그러니까 그 부모의 입에서 나오는 훈계가 그 어미가 가르쳐주는 그 걸어가야 될 길, 법, 길이 다 무슨 내용이냐? 성경 얘기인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잘 가르쳐 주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저런 책을 엮어내는 게 지혜서고 탈무드고 그런 것들이 미드라시라고 하는 것들이고 다 그런 것들입니다. 그것처럼요, 그렇지, 엄마 말 들어, 아버지 말 들어, 아빠 말 들어 이렇게 얘기할 때 우리들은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엄마 말 아빠 말 들어 이렇게 얘기할 때 정말 그 말을 들으면 이 애가 성공하고 승리하고 행복하고 축복을 받을 수 있을까?
혹시 우리들은 적당히 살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여러분 한번 내용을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래요? 자식들한테 이제 그 자녀들한테 얘기하는 건데 10절 말씀 읽어봐요. 시작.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뭐 하지 말아라? 따라가지 말아라. 그런데 그 악한 자 입에서 나오는 말이 뭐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 13절 말씀을 읽어보세요. 자, 요것만 놓고 한번 읽어보자는 얘기죠. 13절부터 읽어보세요. 시작. 우리가 온갖 뭐를 얻으며 보화, 세상에 좋다고 하는 모든 것들을 얻을 수 있다. 야, 우리랑 함께 가자. 악한 자가 꾀는 거예요. 이 자녀가, 이 아들이 딸이 세상에 첫 발을 내딛는데 세상에 나가서 사람들을 만날 거 아닙니까? 그때 악한 자가 와서 꾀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우리랑 같이 가면 온갖 세상에 좋고 행복한 것은 다 얻을 수 있다. 온갖 보화를 얻으며. 또 뭐라고 얘기해요? 13절 시작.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뭐하자? 채우자. 야, 나랑 같이 가면, 우리랑 같이 가면 온갖 세상에 나를 행복하고 승리하고 성공할 수 있는 온갖 금은 보화, 세상에 좋은 것들을 다 얻을 수 있고, 그것으로 우리의 집을, 너의 집을, 나의 집을 가득 채울 수 있다. 너 성공하고 행복하고 떵떵거리며 살 수 있어. 세상에 좋은 것들을 다 가지고 말이야, 그걸 누려가면서 얻을 수 있고 니네 집을 다 채울 수 있다니까. 그리고 또 보세요. 뭐라고 얘기하나? 14절 말씀 읽어봐요. 시작. 너는 우리와 함께 제비를 뽑고 우리가 함께 전대 하나만 두자 할지라도. 뭐라고 얘기해요? 야, 우리가 제비를 뽑자. 우리가 얻은 것들을 말이야, 제비를 뽑아서 공평하게 나누자. 우리는 기회를 공평하게 갖는 자들이야. 제비를 뽑고 너도 지도자가 되고 대장이 될 수 있어. 너도 똑같이 분배받을 수 있어. 너도 기회를 똑같이 가질 수 있는 거야. 왜? 제비를 뽑는다고 그랬으니까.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 공평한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제비를 뽑을 땐 누구를 제비를 뽑아요? 지도자를 뽑을 때, 왕을 뽑을 때 제비를 뽑는 거니까. 너도 왕이 될 수 있어. 우리의 지도자가 되고 높은 사람이 될 수 있어. 그리고 우리와 함께 전대를 갖자. 우리는 공동체야.
우리는 함께 먹고 함께 마시고 함께 사는 자야. 누구도 너를 해할 수 없어. 누가 너를 해할 때는 우리가 지켜줄 거야. 그것처럼 누가 우리를 건드리면 너도 지켜줘야 돼. 우리가 남이야. 우리는 함께 살고 함께 죽는 거야. 얼마나 멋있어요. 우리를 따라오면 세상에 온갖 좋은 것들은 다 얻을 수 있어. 너네 집도 우리 집도 그 좋은 것으로 가득 채우고 우리는 행복하게 살 수 있어. 너는 우리의 종이 아니야. 너는 우리와 똑같은 기회를 갖는 사람이야. 우리는 공평해. 우리는 모든 기회를 공평하게 갖는 사람이야. 너도 왕이 될 수 있고 너도 좋은 것을 가질 수 있어. 우리는 하나야. 우리는 함께 먹고 함께 사는 거야. 우리는 서로 지켜주는 거야. 우리가 서로 지키면서 살아야 돼. 우리를 따라와. 얼마나 멋있느냐. 그런데 그 이면을 들여다보니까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좋은 것을 얻고 어떻게 좋은 것으로 집을 채우고 어떤 자들의 우두머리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거냐. 읽어보세요. 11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11절 말씀 시작. 그들이 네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스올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들같이 통으로 삼키자. 이게 뭐예요? 남의 것을 빼앗자는 얘기거든요. 남의 것을 죽여버리고 그의 것을 차지하자는 거거든요. 우리가 같이 가면 우리는 힘 있고 능이 있어서 저들을 이기고 저들의 모든 것을 다 빼앗겨서 우리 것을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랑 함께 가자. 아들아, 딸아, 그들이 준다고 하는 것에 속지 말아라. 그들은 살인자들이요, 강도요, 도둑이요, 죽이려고 남의 것을 빼앗으려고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이다. 그럼 그들 말대로 하면 정말 너가 부하지고 행복해지고 승리하고 네가 정말 저들로 말미암아 인생을 넉넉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으니? 그렇지 않아. 결과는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읽어보십시다. 뭐라고 돼 있나? 우리 18절 말씀 읽어봐요. 18절 시작. 그들이 가만히 엎드려짐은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림은 자기의 생명을 해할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에게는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결국 네가 빼앗으려고 엎드렸다가 네가 죽고, 결국 네가 포악한 짓을 하려고 하다가 네 인생이 망할 것이다.
그러니 그런 자들의 길을 가지도 말고 그런 자들과 절대 함께 하지도 말아라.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가 자식한테 하는 말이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그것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동일한 말씀을 하세요. 너 그렇게 세상의 금은보화를 다 갖고 싶니? 그런 것으로 네 집을 채우고 싶니? 그리고 너는 정말 그런 공평한 모든 것들의 대장이 되고 싶니? 너는 그렇게 안전하게 보호를 받으며 살고 싶니? 그렇다면 세상의 악한 것을 따라가지 말고 나 여호와를 따라와라. 나 여호와가 모든 지혜와 지식의 시작이고 그리고 과정이고 결과다. 그리고 네 엄마 아버지가 끊임없이 얘기하지 않니 여호와를 힘써 알아라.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이시다. 그분의 말씀을 지키면 복을 받는다 라고 끊임없이 아버지도 얘기해주고 어머니도 얘기해주지 않았니? 그러니 그 길을 걸어가라. 여러분, 속담 같은 말이지요. 우리 17절 말씀 읽어봐요. 시작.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면 헛일이겠거늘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가 되라는 거죠. 뻔히 보고도 그 길을 걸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쳤어요. 그럼 그 새가 그물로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던데. 아, 그럼 새가 모여 있는 데 가갖고 새 그물을 치지, 새가 한 마리도 없는 데 가서 그물 치는 놈이 세상에 어디 있어? 여러분들이요, 만약에 어항을 놓는다고 생각해봐. 예? 보쌈이라고 그래? 어항이라고 그래? 뭐예요? 여하튼 그걸 물속에다 넣는다고 생각해봐. 그럼 저 어릴 때요, 그걸 들고 보쌈을 들고 가. 냄비에다가 비닐로 씌워갖고 고무줄로 구멍 한번 빵 뚫고 구멍 뻥 뚫고 거기다 된장 풀어갖고 그거 들고 가. 보쌈을 들고 가. 그러면 물고기 있는 데다 넣어놔요? 물고기 없는 데다 넣어놔요? 알긴 잘하네. 근데 뭘 새가 보면 뭘 안 들어간대. 가면요, 막 가면 물고기가 많은 데서 물고기가 사람이 오니까 확 도망가. 그럼 그 자리가 명소야. 그래서 거기다 갖다 넣어놔. 그리고 나서 가만히 지켜보고 있으면요, 물고기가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작은 물고기가 먼저 와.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막 와. 그리고 톡톡 건드려. 그러다 그래도 계속 보면 나중에 큰 물고기들이 와. 그러다가 쑥쑥쑥쑥 들어가요. 걔네들 봤어.
그런데도 들어가. 새들이 그물 놓는 거 봤어. 그런데도 뭐예요? 들어가. 그래서 그런 말이 있는 거요. 네 머리는 새대가리요, 이런 말을 하는 거요. 잊어버린다는 거지. 들어보셨죠? 봤어. 거기 그물 있는 걸 봤어. 그물 치는 걸 봤어. 거기 어왕 놓은 걸 봤어. 그건 나 잡아가려고 나 죽이려고 놓은 거야. 봤어. 그런데 잊어버려. 그리고 가서 거기 또 가. 먹이를 찾아 또 간다니까요. 망둥이라고 들어보셨죠? 망둥이가 얼마나 웃기냐면, 해봤어야 알지. 이쪽은 서해바다 망둥이 있어요. 뭐 망둥이 낚시는 물에 들어가서요 그냥 이렇게 대고 있으면 돼. 발밑에다가. 그러면요 망둥이가 와서 물어. 낚시 못해도 괜찮아. 들잖아요. 들었는데 망둥이가 올라오다 뚝 떨어지잖아. 떨어지면서 잊어버리고 다시 물어. 그래서 망둥이래. 그게 잊어버린다는 망자래요. 몽둥이처럼 커다고 둥이고. 그러니까요, 나도 들은 얘기 진짜인지 아닌지는 몰라. 이렇게 그 망둥이 낚시를 하는데 진짜예요. 그 해보니까 그렇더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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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고 있어. 물 들어오는 데서. 그럼 망둥이가 물어. 그러면 이렇게 딱 들잖아요. 그러면 이게 잘못 들으면 이게 떨어져. 올라오다가 툭 떨어지면 떨어지면서 잊어버려서 다시 미끼를 또 물어. 그 결국 잡힌대. 그 맞는 얘기 같아. 근데 아니면 망둥이가 많아서 그렇는지도 모르지. 여러분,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그렇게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들었는데, 야, 속지 말어, 우리랑 같이 가자, 그러면 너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 끊임없이 얘기했는데 결국 어떻게 해요? 다 잊어버리고 그것만 보는 거예요. 야, 니네 집에 금은보화 가득 차. 야, 너 지위가 높아지고 잘 먹고 잘 살. 야, 우리가 남이야. 우리가 말이야. 이렇게 입술려 돌아다니는 거예요. 지 죽는지도 모르고. 그게 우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렇게 깨닫게 해주시고 들려주셨는데도 우리는 망둥이처럼 새들이 그물을 치는 걸 봤으면 거기를 가지 말고 피해 다녀야 되는데, 거기에 미끼가 있고 먹이가 있으니까 그곳에 다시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은 네 스스로에게 걸려 넘어지고 결국은 네가 그것을 얻으려고 엎드려 있다가 네가 죽고 네가 잡히고 네가 사라져 버린다는 거죠. 그러니 절대로 아비의 훈계를 멸시하지 말고 어미의 법을 지켜 행해라. 그 어미와 아비가 했던 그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끊임없이 삼가해라. 그것이 시온의 대조처럼 열려서도 죽음을 향한 길이니 멸망의 길로 가지 말고 구원의 길로 오라는 거예요. 그것이 지혜라는 겁니다. 오늘도 나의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복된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